네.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면서 뜻깊은 절기가 되길 바라고요. 충계 대신방은 아직 여러 사정으로 시작을 못했네요. 이번 주일부터 주보에 실려져 있는 일정대로 한 달간 진행하려고 합니다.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큰아들 충기, 홍충기 감독이 크로스마스 플러스라고 하는 선교 단체를 만들었는데 서울 예대 출신의 그 예능인들, 음악하는 사람들, 또 연극하는 사람들 모아서 팀 처치라는 뮤지컬을 이번에 공연을 지난 주간에 분당에 있는 만나감리교회 김동상 목사님께서 아주 성황리에 초연을 잘 마쳤고요. 3월 26일부터 30일까지 수, 목, 금, 토, 일 5일간 6번의 공연을 하는데 마지막 공연 3월 30일 주일 오후 6시 공연을 제가 좀 가서 보려고 하는데 혹시 같이 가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 차로 가면 이제 전용 차선으로 가면은 편안하게 갔다 올 수 있으니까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세요. 한번 그 짤막한 티저 영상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시죠.
장미를 사모해요. 외상군과 관광들은 출입 금지입니다. 진짜! 아니 교회가 무슨 동네 장단도 아니고 무슨 걸 하겠다는 건데? 왜 보는 거야? 어? 그냥 하는 거야!
That's right.
이제야 속이 시원해요? 나 당신을 믿는 게 아니었어!
주의 사랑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영원한 길로.
그래서 수목금 평일은 저녁 7시 반, 그리고 토요일은 오후 2시와 6시 두 번 하고요. 그리고 주일날 마지막 6시 공연인데 주일 오후 예배 마치고 여기서 출발하면 두세 시간 가니까 혹시 같이 가실 분들은 저한테 말씀하세요. 입장료가 있어요. 1인당 5만 원인데 지인 할인으로 27,000원에 46% 할인해서 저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목사님 나는 꼭 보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내드릴 테니까 <laughs> 같이 갑시다. 말씀해 주세요. 뭐 다 같이 가서 보면 좋겠는데 다 같이 가려면 또 차가 한 대 더 필요한데 하여튼 뭐 몇 분이 됐든 말씀해 주세요. 이 관람 후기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최고의 공연. 소모임으로 성도들과 함께 참석했는데 모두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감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도 좋은 공연 부탁드립니다. 만나가네. 감리교 목사님. 귀하고 이쁘고 아름다운 공연. 웃음을 자아내는 특유의 유머 코드와 감동을 자아내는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내 안에서 울림을 줬다. 눈물 나도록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공연이었습니다. 찬양 콘서트도 너무 은혜. 좋은 공연 감사합니다. 감정이 요동치는 공연. 처음으로 연극을 보다가 울었습니다. 배우들의 연기와 worship팀의 찬양이 함께 어우러져 감동이 배가 되었습니다. 음악과 성극의 세련된 콜라보, 거기에 위트까지 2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시간 순삭, 다시 보고 싶은 공연. 가벼운 마음으로 보러 갔다가 예상치 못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를 만큼 몰입했고 끝나자마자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보고 싶죠? 네. 저한테 말씀하세요.
아멘.
같이 가실 분들은 어떤 뭐 다 가신다 그러면 제가 또 버스를 대절해서라도 <laughs> 갈 테니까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크리스마스.